응?
제요 우리 가속도인데 이 속도가 아니고 맞지?
어.
속도의 변화라고 생각하면 좀 비슷하겠다, 맞지? 응. 원래 속도 어 뭐고 속도를 우리가 그거 했잖아. 속도의 식이 생각나나? 속력도 있긴 있었지만
응.
속도는 이거 뭐 변위인가 나왔잖아, 맞지? 변위. 이거는 위치였고 이거는 변위였고
응. 그치?
식이 어떻게 됐노?
음. 그게? 뭐, 시간 뭐.
음. 보통 단위가 뭐였어요? 아빠 차 달릴 때도 뭐 나잖아.
뭐, 뭐, 뭐 미터 per sec 이제곱?
그 속도 카메라도 있고, 응. 뭐 이래 sec 그, 그, 그 너무 나갔다.
이었음.
이 가, 그거는 가속도고.
응? 그래?
<laughs> 어. 뭐 미터 per sec, 뭐 킬로미터 per hour 뭐 이런 거 있잖아, 맞지?
아, 아, 속도, 그냥 속도. 응.
이 밑에 단위가 뭐예요?
시간.
시간이지.
응.
그럼 밑에 뭐가 나오겠노? 음, 분모, 분모에 뭐가, 뭐, 뭐 그냥 일반적으로 하면
밑에. 음, 뭐, 시간이 나오겠지.
음, 시간 나오고 이, 이 미터 나 킬로미터 이게 뭐예요?
거리.
어, 거리. 속도니까 우리 변위를 하자, 변위. 맞지? 근데 변위, 응? 이거를 지금 속도로 했잖아, 맞지?
응.
그래서 우리 그래프 뭐 그래프 중에 뭐 이렇게 이걸 T라고 하고, 맞지? 이거 보통 거리 뭐 S라고도 많이 했다, 맞지? 응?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 뭐 등속 운동하면은 일 미터일 때 예를 들어 일 미터 per sec라고 하자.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. 예를 들어 마 제이야, 이게 가만히 누구 어떤 물체가 어? 일 미터 per second로 움직인다 치자. 어? 일 초에 일 미터 가잖아, 맞지? 그럼 이거 이 그래프상 어떻게 그리면 되겠노?
음, 들어봐라.
<coughs>
Proportional 하지, 맞지?
자, 일 미터 이미에.
음.
어, 아니네, S네. 뭐야?
맞아, 맞아, 맞아. 일 미터 맞아.
응, 이건 잠깐만, 좀 헷갈림.
음. 음.
음, 아, 음, 얘도,
일 초지, 이거는.
음, 오, 오, 어떡하지? 응, 응?
그러니까 일 초에 일 미터 가잖아, 맞지? 지금 일 미터 땅 출발했어.
응.
일 초간, 일 초 이후에는 몇 미터 갔어?
뭐 이 미터 같겠지.
일 초에 일 미터 가는데.
아, 일 초에 일 미터 가고, 이 이 초에 이 미터 가고, 뭐, 이래서 뭐, 이렇게 해가지고, 되겠지, 뭐.
음. 이 초에는, 어, 그러니까 일, 일, 음, 음.
음.
그럼 여기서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였노?
기울기가, 기울기가, 음, 그러게, 모름.
음. 기울기는 뭐였노? 이 지금 이거 보통 엑스, 와이잖아, 맞지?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잖아. X가 한 칸 갈 때 Y는 몇 칸, 그 M은 몇 칸 갔어요? 한 칸 갈 때.
한 칸 갈 때?
음. 한 칸은 일 초잖아, 맞지? 그러면 이건 어? 한 칸 갈 때 일, 그 Y로는 몇, 몇 칸 갔노?
한 칸.
맞지?
응.
이거는 두 칸 갈 때는, 아니, 세 칸 갈 때는,
응, 세 칸, 세 칸 갈 때 세 칸 위에서 똑같겠지, 뭐, 다.
맞지?
응,
그러면 결국은 다섯 칸 갈 때는 다섯 칸이고, 맞지?
응.
그럼 얼마겠노? 이 기울기는 뭐라고 할 수 있노?
속, 응? 그러게.
응, 속 뭐, 맞지?
도임.
이거 지금 다 약분되잖아.
응.
일 미터 per second는 뭐고? 아, 좀 저리 가라, 저리 가라. 어? 응? 일 미터 per second랑 같잖아, 맞지? 그럼 만약 이걸 있잖아. 축을 바꿔보자. 이건 시간은 그대로인데 이게 속도야. 응.
그리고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. 이, 이 단위는 미터 per sec. 일 미터 per sec, 이 미터 per sec, 삼 미터 per sec, 사 미터 per sec, 오 미터 per sec.
응,
그럼 이거를 이 위에 이 그래프를 있잖아.
응,
응?
응,
이 위에 이 그래프를 이거를 이번에 이제 Y축이 바뀌었잖아. 이게 위치 변위였는데 지금 속도로 바뀌었잖아. 맞지?
응.
그럼 이 그래프를 이거로 나타내면, 표현하면
어, 이 미터 per sec잖아, 이게.
음, 음.
결국엔.
일 초일 때, 이 초일 때, 삼 초일 때.
어, 뭐, 음, 어, 이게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, 이게, 찌- 그치, 그치, 이래야지.
음, 주 이게 그렇지. 맞지? 직선이지. 응. 만일 근데 이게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다. 육 초다. 맞지?
응,
얘는 일 미터 per sec고 그러면 이 육 초 곱하기 일 미터, 육 초 곱하기 일 미터 per sec. 응. 하면 이, 이, 이게 육 초고 맞지? 이게 일 미터고 맞지? per sec고 하면 이 면적이 나오잖아.
응.
맞지?
그치. 응, 그게 간 거리.
이게 응, 간 거리제. 한번 풀어봐. 그럼 뭐가 뭐가 약분되노?
어,
단위가 약분되지.
아이, 음, 이렇게 돼서 육 미터임.
하고 하면은 이제 뭐, 응, 그렇지. 근데 소, 근데 이게 또 시간이고 속도다.
음,
예를 들어 영 초고 일 초고 이 초고 삼 초고 사 초고 오 초고 속도가 해가 아빠 출발했어. 응?
음.
일, 이, 삼, 사. 부 빨라지다가 있잖아. 엄청 빨라지다가
어.
빨라지다가 아빠 좀 속도를 늦췄어.
어?
응.
뭐 그러면 또 이렇게 해가지고
이, 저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아이씨. 막, 예, 원래 직선이 돼. 아빠 좀 잘 그래서 그런데. 근데 속도를 많이 늦췄어.
늦춰서 뭐 이렇게 됨 그냥 잉 해서 어 요쪽이 아니고 어디 어디고.
응. 응. 그래서 어디쯤 어디쯤 멈췄다고 하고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한 육 초까지 해서 육 초에 멈췄다고 치자.
아 바, 바보쌤 바보쌤.
그럼 어떻게 되노?
영 초에서 이 초까지는 아빠가 속력을 내서 어, 속도를 점점 줄여가 육 초에는 속도가 영이 됐어.
육 초에서 멈췄다고?
근데 일정하게 내가 어,
어이씨, 어이씨. 뭐, 뭐 이렇게 되겠지.
응, 하여튼 맞지? 응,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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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지.
어, 그치.
그럼 만약 이게 이, 이 면적은 뭐고?
간 거리.
맞지? 뭐 삼각형대로 하면 되겠지.
맞아.
그러면 이게 얘 가속도는 봐봐. 이게 가속도는
어,
시간의 가속도는 시간의 변화량, 변화량분의 속도의 변화량이겠지.
응,
시간의 변화량 한 이게 이게까지 보자. 시간의 변화량은 자, 이거일 때 맞죠?
응,
이일 때 시간의 변화량. 음, 나중 속도 빼기 나중 속도, 아 이거 나중 시간이네. 아 가면 제가 이게 이게 이게서 어, 가속도를 있잖아.
응, 어,
이 사이의 가속도를 해, 해보자. 일 초에서 이 초 사이의 가속도.
어,
그러면 시간의 변화량 뭐고 나중 시간 빼기 처음 나중 시간 빼기 처음 시간. 이건 시간의 변화량이잖아. 맞죠? 이거는 나중 시간 빼기 처음 시간.
어, 이. 이 T 적어야 되나, T.
뭐 아니 뭐 단위는 그냥 시간 S니까 이에스지 맞지?
아, 맞네.
뭐 안 써도 돼요. 빼기 어 일 에스. 어 나중 시간은 이, 이 초지.
어?
처음 시간 얼마고?
아,
응, 일 초지. 그럼 그 이 초일 때 속도 얼마인데?
어, 니초
응, 아까 이 초일 때 속도 얼마야?
사 미터 per second.
응, 응, 이거라.
어,
그리고 일 초일 때 속도는 이거 아까 이제 응,
뭐, 똑같이가 아니고. 어, 근데 이거, 뭐, 뭐, 없- 아, 그치, 이것도 빼야지.
응, 빼야지. 응, 빼야지. 그러면 밑에는 일, 일 에스지.
하면은, 자, 자. 어,
그리고 사, 이 미터 per S지.
아, 똑같네. 뭐, 음,
어, 맞지? 그러면 근데 솔직히 S가, S가 원래 밑에 있는 거잖아.
뭐, 없어도, 어, 어?
맞지? 없어도 이거 약분 안 된다, 이거는. 왜냐면 이 미터 per sec, 어?
왜? 그치. 아, 그렇네.
하고 일 sec, 음, 뭐고 이 미터 per sec 제곱이잖아.
그렇네. 음,
음,
음, 말 그대로 이 미터 per sec 제곱이겠지 뭐 적으면.
어, 이, 어, 일이다, 일, 일. 어, 일 미터 per, 어, 일, 일 S 제곱.
네.
S 제곱분의 이 미터.
그럼 그냥 S.
근데 우리가 편의상 이제 이럴 때는 이 미터 per S 제곱. 한 번만 더 하자, 그러면.
어,
그러면, 그럼 이 초에서 육 초 사이 있잖아. 한번 해보자.
어, 어.
응.
이 초에서 육 초 사이.
가속도.
어, 음, 뭐 그런.
시간 변화량은 얼마고? 시간 변화량분의 속도 변화량이잖아. 그렇지. 하고 속도 육 초, 육 초 이 당시에 시간 얼마야? 응. 응. 어, 그리고 이 초일 때 시간, 그 속도는. 응.
아,
응. 이게 밑에 있는 거랑 똑같아 있지.
아, 그렇지.
응. 일단, 일단 뭐, 뭐, 니 편한 거 먼저 해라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, 어, 어이? 어, 그러면 뭐 똑같은데. 근데 이, 이거 어디서 나왔지? 이거 그거 그냥,
제곱. 어, 맞아. 내가 그 아빠 좀 이, 또, 그래서 깨끗하게 써줄게, 그 대신. 마이너스 일 맞지? 그러니까 그러면 약분한 거지, 이거.
어.
마이너스 일 미터 per S 분의 S잖아, 맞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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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아니, 이거 괜히 들었네요. 그 말, 괜히 헷갈려가지고. 어, 어, 아, 그럼 똑같겠네, 뭐. 그럼.
그럼 뭐고? 마이너스 미터 per S 제곱이지. 그러면 이때는 뭐고? 응? 가속도가 가속도가 마이너스지.
음, 낮아지는 거네. 그러니까, 가다가, 가다가, 이, 이, 그, 그, 원- 원래 가던 속도보다 좀 더 떨어지니까, 이 살살 멈추는.
속, 음. 우리가 가속도가 마이너스라는 건 우리가 가다가 반대쪽으로 간 건 아니야. 맞지?
당연하지.
가긴 가는데 속도를 줄인 게 가속 음, 줄인 거는 가속도가 마이너스라고 지금 표현되지, 맞지?
음, 맞지.
음. 그래, 오늘 여기까지 하자.
어.
오늘 비디오를 보려고 했는데.